경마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에이스 경마 전문위원 대승입니다. 7월 19일 금요일 경마 제주 부산 모든 예상을 맞춰서 회사로 원고를 넘기고요. 이제부터 방송을 시작을 하겠습니다. 먼저 제주 경마 먼저 하고요. 이어서 부산 경마 가겠습니다. 자, 오늘은 아침부터 비가 엄청나게 많이 내리고 저희 집 주변은 바람까지도 많이 부네요. 방송을 보시는 식구분들 모두 집 주변에 비 피해 없도록 주변들 정리 잘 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계속해서 비가 오는 날씨 우중충하니까요. 밝은 꽃 좀 잠깐 보고 제주경마 방송을 시작을 하겠습니다. 7월 19일 금요일 제주 7개 예상방송을 시작을 하겠습니다. 자, 우리 식구들에게 대승이가 추천한 말들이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열심히 준비를 한 만큼 좋은 결과 있기를 바라고요. 제주경마 1경주입니다. 800m 육군 별정경주. 이번 경주 데뷔전을 치르는 신마도 있고요. 사전을 치른 미승마도 있죠. 총 10두의 말들 누가 들어와도 이상할 게 없는 경주이기 때문에 충분하니 추천 값어치가 있는 경주죠. 이번에 의지를 보이는 말들은 많지만은 데뷔전 강자틈에서 고전한 1번마 지구용사, 데뷔전에는 캐논 황후라는 강한 상대를 만났어요. 이번에는 강자를 피했기 때문에 1번마 지구용사가 차분하니 선입권에 따라가도 괜찮은 마필이죠. 이번에 경주 여건 나쁘지 않고요. 그리고 데뷔전을 치르는 6번마 아크, 얘도 마체가 상당히 잘생겼어요. 예, 2살짜리 마필. 예, 270kg대 잘생긴 마체인데요. 이소연 기수가 주행검사도 무난하게 받았고 이소연 기수가 열심히 훈련을 하고 나오는 만큼 6번마 아크, 얘도 이번에 관심을 가져야 되겠고요. 출발지가 밀렸지만은 10번마 파격 비거, 예, 파벽 비거. 이 마필은 출주는 약간 길어졌지만은 전개가 자유로운 말이기 때문에 외곽 게이트라 하더라도 이번에 강수환 기수가 강하게 감고 나설 말이기 때문에 10번도 현장 확인은 필수가 되겠지만은 관심은 가져야 예, 되겠습니다. 이경주로 가겠습니다. 제주 이경주입니다. 800m 육군 별정경주. 이번 경주는 예, 저는 충마를 인정을 하자고 말씀을 드리는 마필 1번마 정정당당. 이번에 부담 중량이 2kg가 늘었지만은 데뷔 전 2착을 됐던 말입니다. 한라봉이라는 강한 말을 만났어도 좋은 걸음을 보였었죠. 자, 이번에도 관심을 가져야 됩니다. 자, 이 마필 데뷔 전에 제가 6번, 예, 인기가 조금 밀렸던 말이죠. 예, 2번만은 잘라드렸고요. 1번, 6번, 5번. 제가 3복까지도 추천했던 기억이 나네요. 3복이 16배 정도 예, 나왔다. 예, 이렇게 보이는 말인데요. 자, 이번에 1번마 정정당당은 강한 편성도 아니고 경주 자체가 빠르지 않기 때문에 얘는 이번에 인정을 하고 들어가자. 예, 강수환 기수. 예, 지든 이기든 예, 저는 인정을 예를 하겠고요. 후착은 구두의 마필 누가 들어와도 이상할 게 없는 경주입니다. 그러나 4번마 한계 돌파, 이소연 기수가 나름대로 훈련을 하고 나오는 말이죠. 이 마필 끝걸음이 무난해요. 뭐 능력형 선행마들이 많지 않기 때문에 차분하게 추입을 노려볼 4번마 한계, 얘도 관심권이고요. 5번 새벽대로, 얘도 순발력은 조금 떨어집니다. 그러나 끝걸음이 양호한 말이고요. 이번에 편성 자체 잘 만났기 때문에 차분하게 추입을 노려볼 5번도 관심을 가져야 되겠습니다.
이번 제주경마 이경주는요. 예, 개인적으로는 1번마 정정당당 제 개인적인 겁니다. 물론 뭐 종합지가 아직 나오지 않은 상태라 다른 사람들은 1번을 추천하지 않으면 1번이 인기마가 아니겠죠. 그러나 다른 사람들도 1번을 머리를 많이 잡을 것 같으네요. 그러나 5번과 4번 얘네들은 조금 덜 잡힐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주경마 이경주는 5번, 4번은 다코스 역할을 할 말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요. 2경주 마무리하고 3경주로 가겠습니다. 제주 3경주입니다. 900m 5군 핸디캡 경주. 이번 경주 역시 예, 접전이죠. 예, 다코스 마필 4번마 돈 보따리. 예, 정말로 돈 보따리 말이 될지는 뛰어봐야 알겠죠. 그러나 4번마 돈 보따리는 순발력은 조금 떨어져도 예, 끝걸음이 좋은 마필이죠. 이번에 김용석 기수가 열심히 훈련했기 때문에 차분하니 추입을 노려볼 관심마 되겠고요. 이번에 승군전 거리가 늘었고 부담 중량이 예, 늘어난 마필 7번마 전농치고, 저는 이번에도 전농치고를 승군전에 거리가 늘었고 부중이 늘었지만은 충마로 인정을 하자고 생각을 합니다. 왜 그러는 거 아니? 얘가 승군전에 레이팅 40점을 받았어요. 최고 레이팅입니다. 예, 5등급 40점이면. 그러면 핸디캐퍼들이 눈이 잘못되지 않은 이상 예, 이렇게 레이팅 40점을 줄 수가 없어요. 저도 이 말을 예, 센 말로 보기 때문에 7번마 전농 이번에 거리가 늘었지만은 선입권에 밀어도 되는 말이라고 보고요. 8번 애조로, 8번마 애조로도 2선에 예, 차분하니 따라갈 마필이죠. 이번에 뛰어난 능력을 가진 선행마는 없어요. 3번마 어정청이 발주는 괜찮지만은 거리가 늘었고 전능추구라는 강한 말이 있기 때문에 예, 쉽지 않죠. 물론 무시할 수는 없어요. 그러나 8번 애조로의 선입도 이번에 괜찮다. 이렇게 예, 보여집니다.
이번 제주경마 3경주도 저는 개인적으로는 7번마 전농, 얘는 충마로 인정을 합니다. 예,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2차 간에는 들어온다는 얘기죠. 예, 충마라는 것은 예, 복승식 기준에서 2차 간에 들어올 수 있다고 보고요. 예, 다코스 마필은 4번마 돈 보따리, 그리고 8번마 애조로 되겠습니다. 계속해서 4경주로 가겠습니다. 제주 4경주입니다. 1000m 4군 핸켓 경주. 이번 경주 역시 예, 강자가 없는 접전 경주이기 때문에 충분하니 예, 추천 값어치가 있죠. 방송을 보시는 우리 식구분들은 아래 추천 경주만 현장 음성 확인하는 거 잊지 마시고요. 예, 지난주도 금요일 A급 2개, 토요일 A급 2개, 일요일 A급 2개, 하루에 딱 2개씩입니다. 금요일은 제주 하나, 부산 하나. 예, 지난주 제주 A급 6경주 3번, 4번이 들어오면서 복식이 56배, 쌍식은 130배가 넘는 게 나왔어요. 물론 저는 3번, 4번 전부 추천을 했죠. 그러나 7번을 예, 축 세워가지고 예, 놓쳤어요. 제가 맞췄다고 말씀드리는 게 아닙니다. 제가 추천한 4두 중에서 예, 식구들이 56배짜리 복식입니다. 방어 값어치 있지 않습니까? 충분하니 방어 값어치 있고요. 그리고 금요일 또 부산 A급이었던 6경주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4번, 5번이 들어와서 복식이 46배, 쌍식은 99배. 이거 역시 제가 맞췄다는 건 아닙니다. 4도 추천해서 들어온 건 맞는데요. 저는 그때도 8번을 예, 조금 더 좋게 봐서 8번을 놓고 가는 바람에 4번, 5번 예, 못 맞췄죠. 그러나 조합을 하실 수는 있다는 얘기죠. 저는 항상 예, 음성에서 말씀을 드리니까요. 예, 참고하는 거 잊지 마시고요. 이번에도 뭐 충분하니 인기마가 없는 경주이기 때문에 중배당 이상이 나올 수 있어요. 2번마 황해장군, 순발력이 떨어지는 마필이죠. 이번에 선행마들이 은근히 빠릅니다. 그러나 2번마 황해장군의 추입도 양호한 말이고요. 이번에 부담 중량도 줄었기 때문에 문현진 기수 무시해서 안 될 말이고요. 5번마 장타군주가 상당히 빠른 마필이죠. 그러나 이번에 공백이 있고 부담 중량이 5kg가 늘었어요. 현재 3연승을 하면서 4연승에 도전하는 말이기 때문에 5번마 장타, 이번에 전현준 기수 선행 밀어볼 수 있겠고요. 그리고 4번마 서량, 4번마 서량은 이번에 거리가 줄어서 유리한 마필이죠. 얘는 인기만은 아닙니다. 제가 볼 때는 물론 종합지가 없는 상태에서 제가 인기만에 아니네 하는 게 우습지만은 제가 볼 때 인기마가 되기는 조금 어렵다. 다크호스 역할을 할 수 있는 말이 4번마 서량이기 때문에 참고하는 거 잊지 마시길 바랍니다. 이성민 기수가 열심히 훈련하고 나오는 만큼 현장 확인은 필수가 되겠습니다. 5경주로 가겠습니다. 제주 5경주입니다. 1110m 4군 핸켓 경주. 이번 경주 뛰어난 강마는 없지요. 그러나 1번마 푸른 신호등, 레이팅은 47점, 별게 아니죠. 그러나 나윤아 기수로 안장을 교체를 했고요. 이번에 선행이 강하지 않기 때문에 내측 앞선까지 밀어볼 1번마 푸른 신호등, 이번에 경주 여건은 상당히 좋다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고요. 3번 달의 강자, 박재희 기수도 요즘 나름대로 좋은 모습을 보이고 있죠. 연속 입상에 도전을 하고 있는 말인데요. 얘도 전개가 자유로운 말이고요. 3연속 입상 도전하는 마필, 이번에 선입권에 강하게 밀어도 괜찮겠고요. 4번 웅비 최강, 얘는 강수환 기수가 마무리 훈련을 하고 나오는 말인데요. 얘가 4군에 막바로 올라와서도 입상을 했을 정도로 기본걸음은 양호한 마필이죠. 직전 경주 부담 중량 6kg가 늘면서 고전을 했는데요. 이번에 56kg로 직전 대비 1kg가 줄었기 때문에 4번마 웅비, 이번에 선행이 강하지 않아서 선입권에 붙여서 밀어볼 마필 되겠습니다.
이번 제주경마 5경주 강축은 없는 경주죠. 4번마 웅비 최강이 이번에도 역시 부담 중량은 문제가 되지만은 경주 여건 나쁘지 않고요. 이번에 기수를 교체하고 나오는 1번마 푸른 신호등, 예, 순발력이 양호한 마필, 발주만 제대로 되면 선행도 밀어볼 수가 있고요. 3번마 달의 강자는 누가 선행을 나서던 관계없이 예, 선행권에 붙여서 밀어볼 말이죠. 6번마 다운스타가 발주는 좋은 말이죠. 그러나 지구력에 문제가 있기 때문에 당일 확인은 해야 되겠지만은 일단은 4번, 1번, 3번 예, 재밌게 예, 보고요. 6경주로 가겠습니다. 제주 6경주입니다. 1110m 3군 핸켓 경주. 이번 경주 역시 예, 강자가 없는 접전 경주. A급 가봐도 예, 괜찮은 경주입니다. 예, 이번 경주도 저는 충분하니 중배당이 나올 수 있는 경주라고 보기 때문에 지난주처럼 이렇게 추천한 말들 4두 중에서 복식이 56배, 쌍식이 130배 나오면 더없이 즐겁겠습니다. 자, 제가 추천한 말 중에서요. 예, 꺾는 인기마들은 칠대 치더라도 우리 식구들은 예, 참고하시는 거 바라겠고요. 이번에 의지를 보이는 말들이 많죠. 예, 저는 7번마 무림태자, 얘가 이번에 승급마입니다. 그러나 이번에 강한 상대를 피했고요. 강수환 기수가 나름대로 훈련도 열심히 했는데 이번에 경주 여건이 그렇게 강하지 않죠. 예, 그래서 7번마 무림태자, 물론 순발력이 떨어집니다. 그러나 끝걸음이 양호한 말이기 때문에 현장 확인은 해야 될 말이고요. 그리고 다코스 마필 5번마 전설마을, 얘도 계속해서 인기에서 예, 밀려가지고 있죠. 이번에도 역시 인기에서 밀릴 말입니다. 그러나 양민재 기수가 이번에도 기승을 했고요. 양민재 기수가 열심히 훈련을 하고 나오는 만큼 이번에 결코 예, 무시해서 안 될 말입니다. 이외에도 다코스 말들이 줄비한 상황이기 때문에 우리 식구들은 차분하니 추천한 말만 가지고 쏠쏠한 중고배당 노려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7경주로 가겠습니다. 제주 7경주입니다. 1200m 2군 핸디캡 경주. 예, 어느덧 예, 제주경마 예, 7경주 예, 왔네요. 예, 우리 식구들은 이번 주 금토일 좋은 일만 가득하시기를 기원을 드리겠습니다. 방송이 무난했다고 생각이 드시면은 좋아요 한 번씩 부탁을 드리겠고요. 그리고 부산경마 예상방송은 신대승 경마TV에서 할 거니까요. 예, 신대승 경마TV 예, 구독 많이 좀 눌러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이번 제주경마 7경주는 1200m 2군 핸디캡 경주. 이번 경주 역시 강축은 없죠. 3번마 한백용장. 이번에 양민재 기수가 예, 마무리 훈련을 하고 나오는 마필이죠. 이 마필도 꾸준하니 1200을 띄워주고 있는데요. 시원한 걸음은 없습니다만은 자, 이 마필 끝걸음이 양호한 말이기 때문에 차분하니 추입을 노려볼 말이고요. 6번마 힘찬 세상. 6번 힘찬 세상도 종반 끝걸음이 양호한 마필인데요. 지난번에 원유일 기수가 기승을 해서 3착을 냈죠. 그 당시에 우리 식구들은 4번, 7번 완틀로 예, 맞췄었는데 이번에 힘찬 세상이 9살짜리 말이지만은 종반 추입이 좋아서 예, 무시할 수 없고요. 저는 8번마 대천여왕. 이번에 승군 마필이죠. 예, 레이팅 84점을 받은 암말입니다. 그러나 여왕이라는 이름답게 이번에 선행이 강하지 않아서 외곽에서 밀고 나설 수 있는 마필. 이번에 부담 중량 52.5kg 부중이면은 자력으로 선행을 예, 밀어봐도 예, 괜찮은 말이죠. 예, 뛰어난 능력만은 분명히 아닙니다만은 이번에 경주 편성을 잘 만났기 때문에 8번마 대천 얘를 무시해서 안 될 말입니다.
이번 제주경마 7경주 강축은 없는 경주입니다. 그러나 이번에 경주 여건이 좋아진 마필은 8번마 대천여왕 1200 입상 경험도 있는 말이기 때문에 승군전이라도 늦발만 하지 않는다면 단독 선행도 가능한 말이기 때문에 8번을 조금 더 재밌게 보고요. 그리고 종반 추입이 좋은 3번마 한배경장, 역시 종반 추입이 좋은 6번마 힘찬 세상, 3번과 6번의 멋진 추입도 기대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제주경마 예상방송은 여기서 마치고요. 부산경마 예상방송은 신대승 경마TV에서 하겠습니다. 자, 우리 식구들 신대승 경마TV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